여러분의 신청을 받아 또는 하나보노가 궁금한 제품들, 효과 좋은 제품들, 이달의 여드름템, 이달의 여드름템, 이달의 여드름템. 안녕하세요. 지성피부 오일파이터 뷰스타 하나보노입니다. 시그니처 프로그램이죠. 네. 매달 여러분들한테 신청을 받습니다. 어떤 제품 리뷰해주세요. 이런 제품 리뷰를 요청을 받아요. 그래서 제가 궁금한 제품, 그리고 여러분이 궁금한 제품, 또는 여러분의 인생 여드름템을 제가 써보는 시간입니다. 이달에도 정말 궁금하다고 하셨던 제품 지난번에 신청받아가지고 바리바리 꾸려봤습니다. 기대되실 테니까 빨리 보러 가요. 지난번 영상에서 굿앤닥 패드를 소개해드렸는데 이번에는 어, 블레미쉬 소스 그리고 블레미쉬 스팟을 한번 소개해볼게요. 이렇게 세트 구성으로 구성해가지고 팔더라고요. 근데 저 진짜 이 블레미쉬 소스 진짜 추천하고 싶어요. 얘 정말 마음에 들어요. 얘 보시면 그냥 물약 같거든요. 그냥 투명한 물이에요. 향 같은 경우는 굉장히 상큼한 향이 납니다. 향이 나고 그냥 물 같아요. 그냥 물 같은데 얘 여드름 났을 때 바르면은 아침에 일어났을 때 하루 만에 가라앉아 있어요. 진짜 신기해요. 그래서 제가 이거 세롱이한테도 추천했어요. 진짜 좋다고. 마법의 물약이라고 막 얘는 여드름 물약이다. 네, 저 혼자 이름을 지었습니다. 얘는 이제부터 여드름 물약이다. 굉장히 투명하고 끈적임도 없고 그냥 물 같아요. 진짜. 물 같기 때문에 여드름 올라왔을 때 그냥 톡톡톡 바르고 자도 되고, 아니면 메이크업 전에 이제 톡톡톡 바르고 나가도 전혀 티가 안 나요. 그 정도로 진짜 티가 안 나기 때문에 얘는 그리고 또 작아서 갖고 다니기도 정말 좋고 가격도 매우 합리적입니다. 네. 혹시나 이렇게 세트 구성으로 돼 있어서 하나만 사면 어떤 거 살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 저는 굳이 하나만 산다면은 이 블레미쉬 소스를 추천할게요. 여드름 물약. 네. 여드름이 이렇게 하루 만에 빠르게 가라앉는 애는 처음 본 것 같아요. 이제 블레미쉬 스팟을 발라가지고 색소 침착을 막아주었어요. 개인적인 저의 생각은 얼굴에 있는 여드름 색소 침착은 아무래도 외출을 하기 때문에 이제 햇빛을 보잖아요. 그래가지고 좀 더 색소 침착이 많이 남기는 하는데 가슴이나 등 같은 경우에는 햇빛을 보지 않는 한 뭐가 생겼을 때 빠르게 이런 스팟 제품 발라주면은 진짜 빠르게 더 색소 침착이 안 남는 것 같아요. 얘는 처음에 바르고 단점이라면은 좀 너무 저는 이 부분이 조금 뾰족했으면 좋겠어요. 그래가지고 나오는 양을 좀 조절할 수 있게? 얘는 이렇게 꾹 짜서 나올 때 하얗기 때문에 뭔가 선크림 연상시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발라주면은 선크림이 아니기 때문에 백탁 현상 같은 건 없습니다. 피부 미백에 도움을 주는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여드름 짜고 나서 흔적 케어를 해주세요.
이번 달 이달의 여드름템 바로 메디큐브 쿠션. 여러분들이 진짜 궁금하다고 얘기 많이 해주셨잖아요. 그래서 구입을 해보았습니다. 구입하는데 굉장히 우여곡절이 많았어요. 제가 지난번에 컨실러도 샀었잖아요. 컨실러 샀었는데 컨실러랑 얘랑 같이 구매를 하면은 더 싸게 해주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걸 모르고 컨실러도 따로 사고 그 다음에 이제 얘도 한번 리뷰해야겠다 해서 딱 들어가니까 비싼 거야. 그래서 사기가 싫더라고요. 아, 뭔가 처음, 처음부터 세트로 샀으면 진짜 싸게 살 수 있었는데 뭐 싸봤자 한 삼, 사천 원 차이지만 그래도 뭔가 사람 심리라는 게 있잖아요. 더 싸게 사고 싶은. 그래서 음, 컨실러 산 거를 또 열심히 후기를 쓰면은 적립금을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적립금을 또 열심히 썼죠. 근데 열심히 썼는데 또 오십 자 이상 써야 된대. 그래서 하, 진짜 적립금 받으려고 애쓴다 해서 또 열심히 적립금을 썼는데 적립금을 오천 원 이상 돼야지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 어떡하지 고민을 하다가 처음 가입하면은 가입 쿠폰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엄마 걸로 몰래 가입을 했어요. 엄마 걸로 다시 한번 가입을 해서 사실 좀 실망을 했어요. 왜냐하면은 이게 케이스가 진짜 가벼워. 이게 전혀 견고한 느낌이 없이 굉장히 케이스가 너무 가볍고 여드름 가린다 하면은 약간 학생분들이 좀 혹하잖아요. 근데 학생분들이 조금 더 구입할 수 있는 가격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삼만 원대는 솔직히 좀 비싼 것 같아요. 커버력이 좋긴 좋아요. 커버력 좋고 색이 그렇게 어둡거나 그렇게 밝지 않아요. 색은 적당해요. 그리고 딱 발랐을 때 뭔가 촉촉해 보이면서 피부가 되게 좋아 보이는 효과는 있어요. 커버력 좋고 피부 좋아 보이고 피부가 되게 건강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근데 지속력이 정말 약해요. 제가 다른 이렇게 커버력 좋은 쿠션도 써봤는데 뭔가 약간 쿠, 바르고 나면은 좀 약간 뽀송한 느낌이 있어야지 지속력이 오래 가잖아요. 지성 피부분들은. 저 같은 오일파이터 같은. 근데 이 제품은 진짜 지속력이 약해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실망을 했고 어, 얘를 그렇게 쓰고 싶다는 생각은 안 들더라고요. 이 제품 아니어도 커버력 좋은 파운데이션 있고 커버력 좋은 쿠션 있으니까 그 제품 써서 여드름을 가려도 여드름은 가려질 거예요. 근데 이게 뭐 non-comedogenic 해서 여드름을 유발하지 않는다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살짝 피부 나쁘신 분들 화장했는데 화장도 모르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제품이 맞을 순 있지만 지속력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저처럼 유분기 굉장히 많으신 분들은 이 제품을 쓰시고 조금 실망하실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짜잔! 이 제품도 정말 리뷰 요청 많이 받아가지고 제가 리뷰 요청 보자마자 올리브영 가서 구매를 했습니다. 구천구백 원에 행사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여태까지 써본, 어, 이 패드 제형 중에서 가장 미국 느낌 나는 것 같아요. 진짜. 죄다 영어로 써져 있어요. 죄다 영어로 써져 있는데 제가 구매한 제품은 초록색 소프트 터치 패드 알콜 프리 센시티브입니다. 센시티브. 색깔이 여러 개더라고요. 뭐 주황색도 있고. 근데 제가 올리브영에서 본 거는 이 초록색이 초록색만 있었어요. 올리브영에서는. 패드가 어, 다른 제가 여태까지 써본 패드 중에서 이 패드가 가장 두꺼웠던 것 같아요. 가장 두껍고 역시나 한쪽은 올록볼록하고 한쪽은 매끈하고, 그리고 여기는 잡기 쉽게 이렇게 되어 있고, 가장 두꺼웠던 패드? 그리고 얘로 얼굴을 닦아내고 정말 신기했던 거는 얼굴이 굉장히 쏴하더라고요. 뭔가 이제 박하나 아니면 뭔가 약초 같은 거 바른 것 같은 느낌? 그렇게 쏴하더라고요. 근데 막 화끈화끈거리면서 아우 싫어 이런 느낌이 아니라 진짜 뭐 파스 붙인 것 같이 쏴한 느낌? 그래서 어 이거 뭐야? 소독되는 건가? 약간 이런 느낌이 드는데 트러블 있는 부분에 이렇게 일주일에 삼 회 정도 닦아주라고 설명서에 써있더라고요. 그래서 트러블 난 부분에 이렇게 닦아줬죠. 블랙헤드 있는 부분을 살살살살 닦아줬더니 아침에 블랙헤드들이 조금 조금씩 빠졌더라고요. 근데 막 완전 깊은 블랙헤드까지 쏙쏙 뽑아내는 막 그런 흡착력은 아니고 그냥 겉에 보이는 까만 것들? 그런 게 이제 좀 옅어지고 좀 없어지는 느낌? 근데 얘가 가격이 구천구백 원이에요. 그래서 가격도 저렴한 편이고, 네. 아무래도 저는 이런 패드들 있으면은 뭐 얼굴에도 쓰지만은 가슴 여드름이나 등 여드름에도 같이 쓰기 때문에 저는 패드를 매우 애용하는 편입니다. 이 제품은 추천받아서 구매를 했어요. 제가 지난번 영상 속에서 저한테 제품 좀 많이 요청해달라고 부탁했, 부탁드렸는데 그때 구독자분이 인생템이라고 하셔가지고 이니스프리를 또 달려갔죠. 이니스프리의 스킨 클리닝 마스크 마데카소사이드 팩인데 어, 가격은 천팔백 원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구매하는데 뭐 거리낌이 없었습니다. 천팔백 원이기 때문에 세 장이나 구매를 했어요. 거리낌 없이 부자처럼 써제꼈습니다. 근데 그냥 평범한 팩 같았어요. 그냥 막 예전에 로드샵이나 이런 뭐 드럭스토어 가면은 팩 천 원 이렇게 했을 때 구매할 수 있는 진짜 평범한 팩 있잖아요. 그냥 평범한 팩이었고 요즘 굉장히 좋은 팩이 많이 나오잖아요. 뭐 붙이면은 약간 느낌 특이한 것도 있고 평범한 느낌인데 바르고 붙였을 때 조금 수분감이 다른 팩에 비해서는 좀 적더라고요. 다른 팩들은 이제 좀 올리고 있으면은 오랜 시간 조금 촉촉한 느낌이 드는데 얘는 팩을 뗄 때쯤에는 팩이 거의 다 이제 말라있는? 그래서 팩이 그렇게 촉촉하지는 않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뭐 굳이 이 팩을 쓰고 얼굴이 많이 진정된다 이런 건 못 느꼈고 이 팩을 이제 쓰고 나서 좀 건조한 느낌이 들었기 때문에 세안하고 이제 토너로 얼굴 닦아주고 마데카소사이드 팩 해주고 얼굴이 촉촉하면서도 조금 있으니까 당기더라고요. 그래서 크림을 발라서 마무리를 해주었어요. 그냥 무난한 느낌이었어요. 뭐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그냥 무난한 느낌. 근데 그거 알아요? 제가 이달의 여드름템 하면서 되게 구독자님들 마음이 진짜 이해가 간다? 뭐냐면은 제가 이제 댓글로 신청해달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댓글을 막 보는데 여러분들이 막 언니 뭐뭐 해주세요. 뭐뭐 한번 써보세요. 막 이러는데 어, 그거 좋아? 이러면서 막 이렇게 치고 들어가요. 인터넷 치고 들어갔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 보이는 거야. 가격도 비싸. 그리고 심지어. 근데 좋대. 근데 또 어떤 사람은 별로래. 어떤 사람은 또 막 인생템이라 그러는데 어떤 사람은 막 별로래. 그러면은 가격이 비싸면은 저도 막 안 좋다는 말이 계속 이렇게 저도 굉장히 구매하는데 망설이게 되더라고요. 이거 좋아요. 가격도 싸요. 막 이러면은 또 가격도 얼마 안 된다는데 한번 사볼까? 속는 셈 치고? 막 이러실 거 아니에요. 요즘 근황이랄 것까진 없고 그냥 감기에 걸렸다는 거? 그리고 웨딩 사진을 셀프로 찍고 왔습니다. 웨딩 사진을 셀프로 찍어서 하나보노 인스타그램과 블로그에 가시면은 셀프로 찍고 셀프로 포샵한 사진을 <laughs> 보실 수 있어요. 네, 놀러오세요. 하나보노, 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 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하나보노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그리고 궁금하신 점, 이달의 여드름템은 저 혼자 하는 프로그램이 아닌 여러분과 함께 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궁금한 제품들을 항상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댓글을 열심히 읽어보고 네, 다음 달에 리뷰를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저한테 신청을 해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제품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내가 궁금한 제품도 있을 거예요. 섭섭해하지 마세요. 안녕.
오일파이터 하나보노를 유튜브에서 검색해주세요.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에서도 하나보노를 만날 수 있어요.